어? 잠깐만요. 에헤헤헤헤헤. 트리플 악셀. 난 좀 짱이지. 어? 죽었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렌즈기.
넘어진 기억 없어요.
넘어졌어요. 저희 안 넘어졌어요 오늘.
바닥이 그냥 너무 너무 그냥 그 빡빡하던데 뭔지 알아?
그러니까 너무 빡빡해갖고 약간 춤이 더 안 춰질 정도로 약간 너무 빡빡했어요.
그러니까 그러니까 빡빡해지는 거.
절대 미끄럽지 않았고요.
다음부터 이 바지는 이거 다리 안 찢어져.
그거 밑에 있는 그 투명한 색은 그냥 모른 척 해주세요.
아 진짜?
어, 그럼. 번호랑 아, 어.
아 진짜? 아! 어, 멈춰. 제노 성공, 제노 성공.
제가 다시 할게요.
아, 아, 그냥 가.
내가 따는 거니까 다시 할게요.
그냥 가.
오, 육, 칠. 저는 어 살짝 되게 신기하게 되게 신기하거든요. 지성이에요. 어? 엄청 신기하죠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
에스엠타운 오사카 첫.
네, 저는 처음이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게 새롭고 떨리기도 하고 게다가 일본도 처음이었어요. 여러 가지로 처음이었어요.
어, 그럼 잘했는데요 오늘. 아, 인...
인터뷰할 때
<laughs> 이 멘트 할 때 손을
저도 그러려고 떤 게 아니라 진짜 떨렸어요.
영상이에요?
어.
아, 영상. 뿌꾸 빵빵 달리는 두치 손 내미면 뿌꾸 나도 나도. 부산 왔으면 당연히 회를 먹고 딱 가야지.
딱 끝나고 바로 횟집으로 갈 거야.
아싸.
생일 축하해.
감사합니다. 오늘 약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.
그리고 어깨 수평 맞춰야 돼.
어깨 수평 깍. 그 그리고 고개 딱 각.
Seven days a week 넌 어땠니? 우린 꽤나 맞는 것 같니? 느낀 대로만 나에게도 말해주면 돼. Seven days a week 내 곁에 베풀 테니 편하게 말해. 언제라도 날 불러주면 달려가.